황의조 허벅지 통증 부상. 소속팀은 리그 최하위 추락. 황의조가 경기에 출전했다가 부상으로 교체된 가운데 소속팀 지롱댕 드 보르도가 리그 최하위로 추락했다. 지난 12일 보르도는 프랑스 보르도 누보 스타드 드 보르도에서 치러진 RC랑스와의 2021-22 시즌 프랑스 리그 1 5라운드 홈 경기에서 2-3으로 패했다. 이날 패배로 보르도는 개막 후 치러진 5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하며 리그 최하위로 추락했다. 이날 선발 출전한 황의조는 전력 질주 직후 허벅지 통증으로 쓰러졌다. 다시 어렵게 일어난 황의조는 8분 뒤 그라운드에 쓰러지며 후반 19분 지미 브리앙과 교체됐다. 황의조는 지난 7일 레바논과 2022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 2차전에서도 컨디션 난조로 후반에 교체 투입됐다. 이날 보르도는 전반 39-43분 랑스에게 연속으로 실점을 허용하며 끌려갔다. 보르도는 후반전 화력을 가동하며 히카르도 망카스의 만회골과 장 오나나의 동점골로 승부를 원점으로 만드는데 성공했으나 추가시간 스티안 그레게르센의 핸드볼 반칙으로 페널티킥을 허용하며 2-3으로 패했다. 김태욱 기자 이메일 주소 저작권자 성공을 꿈꾸는 사람들의 경제뉴스 머니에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.